으아! 아이, 내 은빛 깔기 늑대가 사라져버렸어.
하여간 왜 저렇게 오버하는 거야?
이제 나를 어떡해?
버스트로 소중한 카드를 잃는 건 자주 있는 일이잖아.
젠장!
아, 비랑아 대단해. 그대로 밀어붙이는 거야.
<laughs> 좋았어. 그럼 나도 공격한다. 반인반수 바이슨 앞으로! 그리고 기와나타와 반인반수 바이슨을 한 마리 더 라이브! 반인반수 바이슨으로 플라잉 파인을 공격!
오빠 몬스터는 덩치도 크고 강해 보여. 하지만 이건 나래 언니가 빌려준 카드?
자, 이 카드를 빌려줄게.
휘말림? 기술 카드? 어떻게 쓰는 거야?
이건 말이지, 뒤에 있는 몬스터를 앞으로 끌어낼 수 있는 카드야. 이걸 덱에 넣어두도록 해.
응, 고마워.
그리고
어? 응, 응.
이 휘말림으로 노릴 몬스터는
개? 몽이 몽이?
백라인에 있는 몬스터는 새로운 몬스터를 라이브 시킬 때 필요한 토큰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해. 백라인에 둘 수 있는 몬스터 수가 한정돼 있어.